저는 이제 어 매일 매일 우리가 이제 그 저거를 했거든요. 어, 매일 매일 파트너 기업 탐방 전문 최창준입니다. 매일 파트너. 매일매일 뭐 유튜브 올려드리고 진짜 주말에도 올려드리고 다 올려드리잖아. 진짜 유료회원들한테 죄송할 정도로 제가 자료를 많이 올려드리고 있어요. <clears throat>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야. 유튜브에다 얼마만큼의 자료를 올려드렸는지. 자, 기업 탐방 전문 최창준이고요. 내일도 기업 탐방 가요. 내일도. 내일은 휴대폰 부품주 중에 하나 가요. 내일. 내일 수요일이잖아요. 성남으로 가요. 성남으로. 내일 기업 탐방 또 하나 가거든요. 수요일 날인데 장 끝나고 나서 네 시에 약속이 돼 있어요. 휴대폰 부품주 하나 가거든요. 갤럭시 에스 일레븐에 적용되는 휴대폰 부품 관련된 종목인데 음, 바닥권에 있어요. 그래서 한번 어, 휴대폰 업황을 알기 위해서 갑니다. 그래서 저는 기업 탐방 전문 최창준. 이거는 내가 얘기하는 데 있어가지고 뻥이 아니다. 뻥이 아니다. 그리고 유튜브에서 엠비엔골드를 검색하시면 됩니다. 유튜브에서 엠비엔골드를 검색하시게 되면은 동영상 자료 다 있어요. 보세요. 들어가서 보고서 내가 뻥을 쳤는지 아니면 지금 바이오도 정확히 맞췄는지 확인 한번 해보세요. 유튜브에서 엠비엔골드 검색하시고 동영상 정보 받으시고요. 그 다음에 어, 카카오 플러스 친구로 들어오신 분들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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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엠비엔골드 점 씨오엠 여기도 두셔, 들어오셔가지고요. 공개방송에 참여를 하셔야지 채팅도 자유롭게 할 수 있고요. 지금 카카오 플러스 친구 샵 이공삼사도 들어오신 분들 채팅도 잘 못 치잖아요. 그래서 샵 이공삼사로 들어오신 분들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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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엠비엔골드 점 씨오엠으로 들어오셔서 공개방송 참여하시고요. 그 다음에 저는 방송 출연을 계속 합니다. 오늘도 방송 출연을 지금 네 시에 했고요. 매일경제티비에 출연하고 있는데 매주 화요일하고 목요일 오후 네 시 고고쇼라는 프로그램 출연하고 있고 매주 화요일하고 목요일 저녁 열 시 십 분 오늘 출연합니다. 또 스치면 상한가에 출연하는데 종목 두, 또 좋은 종목 하나 또 두 종목 갖고 나갈 생각이니까 저녁 열 시 십 분에 <clears throat> 많은 시청 바라겠고요. 그 다음에 혹시라도 제가 이제 기업 탐방을 이렇게 많이 다닌단 말이에요. 과거에도 그렇고 지금도 기업 탐방을 다니고 있는데 뭐 여러 가지 다니고 있는데 어, 지금 무조건 날아갈 종목, 무조건 날아갈 종목, 기관들하고 외국인들이 눈치챘어요. 어, 삼 분기 실적 초대박 나올 거고, 어, 올해뿐이 아니고 내년까지도 초대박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인데, 그 종목 같이 동참하실 분들 계시면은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럴 분들은 유료 회원을 가입을 하세요. 유료 회원을 뭐 유튜브 보고서 하셔도 되고 공개방송 들어오셔서 하셔도 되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제 리딩을 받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야지 비중을 조절을 하고 또 매매도 병행하고 하거든요.
유료 회원 가입비는 한 달에 팔십팔만 원, 두 달에 백칠십육만 원입니다. 두 달 가입하시게 되면 십 일 서비스 추가 서비스 드릴 거고, 천만 원 사가지고 십 퍼센트 수익 나오면 백만 원이에요. 이천만 원 사서 십 퍼센트 수익 나오면 이백만 원이고, 그래서 팔십팔만 원이라는 돈이 수익이 났을 적에는 아무 돈, 그 부담이 없는 돈이고 손실하게 되면 부담되는 돈이에요. 근데 지금 시장이 나쁘지 않거든요. 최근에 제가 두 종목만 지금 집중 투자하고 있거든요. 두 종목. 두 종목인데 일 개월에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삼 개월에 오십에서 백 퍼센트, 내년 상반기까지 한 뭐 백오십에서 이백 퍼센트 목표로 해서 가고 있는 종목이고, 제가 가장 좋은 종목이에요. 오늘도 조정 잘 받았어. 내일 무조건 내일하고 모레 사야 되는 거야, 이거는. 진짜로. 무조건 영업이익이 다섯 배에서 일곱 배가 증가되는 기업이야. 제가 초대박주라고 얘기합니다. 초대박주. 대박이 이, 대박이 일, 대박이 이 이렇게 가는데, 유료 가입하셔서 두 종목만, 한 종목에 십오 퍼센트 또는 이십 퍼센트씩 두 종목이면 사십 퍼센트란 말이에요. 여러분들 기존 보유 종목을 다 정리 안 하셔도 사실 수 있는 종목이고요. 유료 가입을 원하신 분들은 일오팔팔 공육사팔 전화하셔가지고 유료 가입 상담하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제가 최근에 칠용이 나르샤 해가지고 종목을 언급한 종목을 한번 보자고요. 여기다가도 올려드렸어요. 여기다가도 방송 출연 그 유튜브에서 올려드렸는데 오늘도 글을 써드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도 바이오 유망주 해가지고 올려드렸는데 요거 일곱 종목의 최근에 움직임 보자고요. 월요일부터 화요일까지만. 제가 일요일, 일요일날 저녁 때 이거 칠용, 일곱용, 일곱용이라 그래가지고 날라간다. 에이치에이비 후속타로 날라간다 이랬는데 일곱 종목의 월요일하고 화요일날만의 주가를, 주가 흐름을 한번 볼게요. 그리고 나머지 삼용이도 한번 보자고요. 삼용이가 어떤 게 될 건지. 칠용이가 일단은 첫 번째가, 어, 제가 이 종목을 선택한 이유들이 뭐냐면은 <clears throat> 먼저 시가총액이 높은 종목이어서 선택을 했어요. 왜 시가총액이 높은 종목이어서 선택을 했냐면은 최근에 파이브지가 무너졌거든요. 파이브지가 단기적으로 시장에서 중심에서 멀어져 버렸어요. 삼 분기 실적이 좀 안 좋게 나오면서. 그러면은 그 공백을 메꿀 수 있는 게 무엇이냐 이렇게 봤을 적에 바이오밖에 없거든요. 바이오밖에. 그래서 어, 그 바이오 종목을 좀 언급을 한 거고, 제넥신도 시총이 높은 종목이고요. 바닥권에 있었고, 제넥신 종목을 한번 보시면은 그냥, 그냥 편안하게, 어, 십일월 사일날 이 퍼센트 올라갔고, 오늘도 삼 퍼센트 올라갔고, 그리고 주가 위치 자체는, 어, 저점 부근에서 올라갔고요. 뭐 이거 제일 못 올라간 종목 중에 하나죠. 그래도. 어, 그래도 올라갔고, 그 다음에 에이비엘바이오가 못 올라가다가 오늘 한 방 날려버렸고, 에이비엘바이오가 <clears throat> 오늘 십칠 퍼센트, 십칠 퍼센트 떠버렸어요. 어제는 보합이었고 오늘은 십칠 퍼센트. 이틀 만에 십칠 퍼센트 올라간 거예요. 다음 종목이 지트리비앤티.
지트리비엔티가 어제 십 퍼센트, 오늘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주가 자체의 위치가 제가 주말에 녹음을 했을 때 위치 자체가 높은 자리가 아니고요. 여기니까, 여기니까. 응? 고점은, 고점은 여긴데, 고점은 삼만 오천 원인데, 제가 언급한 자리는 여기였단 말이야. 지금 이만 오천 원대 부근. 그쵸? 바닥권에서 올라가는 거지 위에서부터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지금 고점을 돌파하고 나가는 게 아니라, 어, 어제하고 오늘 올라가는 종목들은 저점에서 올라가는 거지. 어, 지트리비앤티. 유튜브에다가 분명히 올려드렸고 카카오 플러스 친구에다도 분명히 올려드렸어. 그 다음에 알테오젠. 알테오젠은 전에 티비 방송에서도 계속 언급을 했던 거예요. 얘는. 음? 알테오젠. 바이오솔루션, 또 알테오젠, 또 올릭스 이런 것들, 이런 것들 좀 언급을 했었고. 알테오젠이요. 얘는 신고가 있잖아요, 거의. 그리고 바닥권에서 움직인 게 엔지켐생명과학. 얘네들이 다 시총이 높아요. 오늘도 월요일날 일 점 육 퍼센트, 오늘 사 점 팔 퍼센트. 기본은 다 치고 다니는 거야. 셀리버리는 그냥 완전히, 완전히 날아갔고, 오늘도 마이너스 났다가 확 날아갔잖아요. 어제 일 퍼센트, 오늘 상한가 삼십 퍼센트 이상. 아니, 뭐가 지금 뭐, 지금 이런 시장이에요, 지금 시장 자체가, 여러분들. 음? 진짜 아무것도 몰라도 수익 나는 시장이잖아요, 이건 지금. 어, 유틸렉스 같은 경우도 어제 오 퍼센트, 오늘 삼 퍼센트. 보셨죠? 이게 바로 제가 여러분들 유튜브에다가 칠룡이 나르샤 해가지고 확실하게 올려드린 거야, 확실하게. 이거, 이거 보신 적이 있으신 분들 일 번, 유튜브 보신 적이 있으신 분들 계시면 일 번, 유튜브 봐, 봤다. 유튜브 본 적이, 유튜브에서 봤다 하시는 분 계시면 일 번. 어? 유튜브. 좀 봤으면 봤다고 얘기를 해줘야지 또 올려드리죠. 본, 봤나요? 칠룡이, 칠룡이 나르샤. 응? 칠룡이 나르샤. 그쵸? 칠룡이 나르샤 아니에요. 칠룡이 나르샤. 그쵸? 봐야 보여드릴게. 칠룡이 나르샤. 어디 갔어? 칠룡이 나르샤. 음, 칠룡이 나르샤. 이거요. 화면 잘 보이시죠? 딱 일곱 종목이에요. 일곱 종목. 딱 일곱 종목. 칠룡이 나르샤. 그러면은 앞으로 올라갈 만한 게 무엇이냐? 한번 그걸 한번 볼까요? 자연스럽게 바란스가 맞아야 되는데 그게 아니면은 여러분들 실패한 거예요. 실패한 거라고. 그래서 삼용이를 찾았어요. 삼용이를. 삼용이가 어떤 거 될 거냐. 안 올라가도 일단은 리스크가 없는 종목을 찾아야 되겠죠. 안 올라가도 리스크가 없는 종목.
그 종목이 일단 첫 번째가, 첫 번째가 오늘 그 에이비엘바이오가 많이 떴단 말이에요. 에이비엘바이오가 많이 떴는데 <clears throat> 천백만 주나 되고서 많이 떴단 말이에요. 얘가 이중항체거든요. 이중항체. 이중항체 종목이고 바닥권에서 올라왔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저는 이런 종목도 한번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아. 앱클론이라는 종목도 바닥권에 있거든요. 완전 바닥권에 있잖아요. 얘도 앱클론. 항상 후, 후행성으로, 후행성으로 움직이고 차트상 봤을 때 이평선 다 모아놨거든요. 주봉상 봤을 때. 요런 것들. 삼만, 삼만 지금 뭐 이평선 주봉상 봤을 때 삼만 팔천 원이면 바닥이거든. 사만 오천 원까지 한 방이지 뭐 이거는. 삼만 팔천 원, 지금 삼만 구천팔백 원인데 삼만 팔천 원 부근에서는 리스크가 없는 자리예요. 적은 자리지. 더 손절가는 삼만 오천 원 잡으면 되겠고, 요런 것들이 한 방이지, 한 방. 한 방. 그리고 이중항체 관련돼서 사업을 하고 있고, 시가총액도 지금 이천팔백억, 앱클론은 이천팔백억. 오늘 거래량이 조금 늘어났어요. 오늘 거래량이 조금 늘어났고, 그 발행 주식수는 칠백만 주고, 얘는 칠백만 주에 칠백만 주. 에이비엘바이오는 발행 주식수가 얼마냐면은 사천오백만 주. 시가총액은 일조 원. 앱클론은 칠백만 주고, 대주주 지분 빼면은 대주주 지분이 이십 퍼센트 정도고, 바닥권에 있으니까 이런 것들이 바이오 좀 한다 그러면 많이는 아니, 많이는 아니래도 길, 길목 지킬만 하거든요. 바닥권이니까. 그리고 얘도 한번 움직일 때는 또, 어, 반짝반짝 움직이잖아요. 이렇게. 그죠? 여기서 보면은 이제 그 에이비엘바이오랑 비교를 했을 때 에이비엘바이오 올라갈 적에, 이렇게 올라갈 적에 삼월 달에 올라갈 적에 요 앱클론도 지금 이월 달에 움직였거든요. 이월 달에. 이월 달에 이렇게 움직였단 말이에요. 제 말 이해가 되시나요? 이해가 되시는 분 일 번. 이해가 되시나요? 어? 요거. 요런 자리에서 움직였던 애거든. 얘가 못 움직였던 애가 아니라 움직였던 애라고. 응? 움직였던 애라고 이렇게. 움직였던 애인데 지금 안 움직였거든요. 그쵸? 아이씨, 뭐 요거 눌림목에서 기다리면 되지. 삼만 팔천 원대 기다리면 되지. 안 움직이면 많은 거고 비중 많이 안 샀으니까. 아니, 들어갔다가 손해 안 보면 되지 뭐. 움직이면 좋고. 그래서 앱클론이라는 종목, 얘 이중항체 관련이에요. 일월 달부터 삼월 달까지 움직였고, 에이비엘바이오는 그 다음에 삼월 달에 움직였고, 같이. 파맵시는 너무 상처가 많아가지고 어, 파멥신은 조금 저기 하고, 파멥신은 좀 거시기 하고, 일용이, 나머지 삼용이 중에서 하나는 파멥신, 파멥신, 파맵, 아니다. 어, 에, 앱클론, 앱클론, 앱클론. 일용이 중에, 어, 바닥권에 있는, 어, 칠용이 후속타, <laughs> 칠용이 후속타, 칠용이 후속타, 일용이는 파멥신이고, 자, 자, 칠용이 빼고 삼용이. <laughs> 어? 칠용이 빼고 삼용이. 칠용이 얘기해줬으니까. 칠용이 빼고 삼용이. 응? 아이고, 씨. 왜 오타가 자꾸만 나오나요? 첫 번째, 앱클론. 안 가도 손해 안 보니까, 뭐, 앱클론. 두 번째. 두 번째는, 음, 그래도, 그래도 기술 수출을 한 적이 있거든요. 어. 올릭스예요, 올릭스. 올릭스. 기술 수출도 했고, 얘가 하는 사업 자체가, 어, 신약 파이프라인을 빨리빨리 만들 수 있는 거거든요. 얘는 신약 도출을 빨리 할 수 있는 그런, 어, 기술력을 갖고 있는 애예요. 알엔에이 간섭 플랫폼이라 그래가지고, 저기, 그, 미국의 일라, 일라, 일라 알람이라는 그런 기업이 있어요. 미국에서 처음으로 이 기술력이 도입이 돼서 에프디에이로부터 승인을 받은 거거든요. 기술 수출 이력도 있고, 그러면 뭐 바이오 종목들이 다 올라갔는데 얘 지금 뭐 시가총액이 이백, 이천사백억이야. 아까 에, 어, 앱클론도 시가총액이 이천팔백억이고 올릭스 이천사백억밖에 안 돼요. 그리고 오늘 거래, 대량 거래가 터졌단 말이야. 어쨌든 간에 칠 퍼센트밖에 안 올라갔고, 주가 위치 보게 되면 높아 안 높아? 안 높잖아요. 이거 뭐 터져봤자 맨날 바닥인데 뭐. 이런 거 같은 경우 이평선 자리가 어, 오일 이평선, 십일 이평선이 만나는 자리가 삼만 오천 원부터 삼만 오천 원부터 삼만 육천 원 정도. 여기서 잡아가지고 터질 일이 뭐가 있어? 그쵸? 그리고 여기 직전 고점의 위치 이 정도 사만 이천 원과 뭐 사만 오천 원만 봐도 수익 나는 자리고, 또 이것도 또 미친 척하고 또 한번 갖다 올릴 수도 있고, 과거에 기술 수출 이력이 있거든요, 얘는. 그리고 여기 보면은 뭐 미백 기능, 에스아이알엔에이, 뭐 또 노인성 황반, 황반 변성, 뭐 기술 수출을 한 적이 있어요, 얘가. 음? 뭐가 보면은 노인성 황반 변성 관련돼서 이거 기술 수출을 한 적이 프랑스 기업한테 삼월 달에 한 적이 있어요, 이게.
아, 이런 것들이 뭐 재무 상태도 나쁘지 않고, 지금 보면은 유보율이 천사백 퍼센트 했다가 뭐 적자 나는 거 뭐 일 년에 뭐 팔십억 정도 나는데 기술 수출한 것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뒤늦게 이런 것들이 이제 어차피 못난이들이 순차적으로 올라오는 거니까 저점 부근에서 바닥권에서 얘 일용이 <laughs> 일용이가 일용이가 앱클론, 일용이가 어? 일용이가 앱클론, 일용이가 에이 일용이가 앱클론이고 일용이 응? 일용이가 올릭스. 바닥권에 있는 것들이 건드리는 거야. 리스크가 없으니까. 일용이가 올릭스. 삼용이. 삼용이는 좀 세야 되는데 이름이 쌈용이니까. 쌈용이는 뭐냐? 쌈용이. 쌈용이를 고민을 했는데요. 일용이, 이룡이, 삼용인데 일용이, 이룡이, 삼용이. 크리스탈 같은 경우도 크리스탈이거든요. 크리스탈. 크리스탈. 이것도 뭐 어쨌든 간에 바이오 관련된 기업이고, 크리스탈. 어, 과거에 뭐 바이오 관련된 종목들이 움직일 적에 그래도 예전에 한 가닥 했던 종목이거든요. 기술 수출 한다 한다 그랬는데 한 건 별로 없어. 뭐 슈퍼 박테리아 박멸 항생제, 분자표적 항암제 이런 것들 지금 하고 있고, 그리고 어, 뭐 차세대 관절염 진통 소염제 아셀릭스 포함해가지고 어쩌고 저쩌고 이런 것도 했는데, 지금 주가 자체가 과거에 그래도 한때는 이렇게 움직인 적도 있었어요. 이천십육 년도는 이렇게 만 원부터 삼만 원까지, 또 여기서도 만 원부터 삼만 원까지. 근데 지금 주봉 차트 보니까 아이고 진짜 안 올라갔네. 여기가 지금 만 사천 원이고 현재 주가는 만 오천 원이니까 뭐 올라온 것도 없네. 요런 것들. 크리스탈 같은 종목. 응? 지금 삼용이 빼고는 이제, 이제 시총이 낮고 거래량이 없는 종목들을 보는 거거든요. 이 일 년 저점 깨고 내려갔던 종목이니까. 칠용이 플러스 삼용이에서 십용이거든, 십용이. 여기가 이제 목표 주가는 뭐 만 칠천 원 정도 잡고 매수가는 만 사천 원 정도. 요렇게 크리스탈까지, 크리스탈까지 보면 될 것 같아요. 응? 크리스탈까지. 응, 크리스탈까지 보고, 여기 칠용이, 칠용이도 있으니까, 칠용이, 칠용이. 칠용이는 당연히 뭐, 여러분들, 여기 칠용이, 이거 칠용이 얘기했잖아. 칠용이하고 삼용이하고 해가지고, 십용이.
십용이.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셨죠? 바이오는 요렇게 보자. 요렇게 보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십용이까지 얘기해줬어요. 오늘 삼용이 다시 한번 정리하면은, 어, 먼저 일요일날 저녁 때 얘기했던 칠용이는, 칠용이 나르샤는 제넥신, 에이비엘바이오, 지트리비앤티, 알테오젠, 엔지켐생명과학, 셀리버리, 유틸렉스, 그리고 그 다음에 음, 삼용이, 삼용인데 삼용이는 앱클론, 올릭스, 그 다음에 크리스탈. 근데 삼용이는 쌍둥이가 있어. 쌍둥이가. 쌍둥이가 있어. 그래서 하나 더 얘기할게. 삼용이는 쌍둥이가 하나 있어서 저는 십보다는 일레븐이 좋아. 그래서 어, 하나 더 얘기한다면은 셀리드, 셀리드, 셀리드까지 할게. 셀리드, 셀리드, 셀리드도 기업 내용 잠깐 보면은 어, 열한 종목을 내가 바이오를 다 오픈해 주는 거야, 지금. 진짜 다, 다 아낌없이 주는 거야. 아낌없이 준다. 그냥 어차피 뭐 유료 가입을 하시든 안 하시든 상관없습니다. 뭐, 예, 요새는 내가 유튜브를 하고 또 카카오 플러스 친구를 하면서 그냥 마음을 비워버렸어. 뭐, 내가 이렇게 종목을 알려줘서 하는 분들도 있지만 안 한단 말이야. 본인의 성향이 안 맞으면 안 하고 했다가 수익 났다가 매도 타임 못 잡고 또 오부지게 터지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나는 그냥 아낌없이 줍니다. 그냥. 나중에 이제 어저께 칠용이 샀을 때는 뭐 안 하고 있다가 오늘 또 이제 또 하겠지. 뒤늦게 또. 그러면 또 갖다 처물리는 거고. 자, 셀리드 보시면은, 어, 여기 보면 항암 면역 기능을 활성화시키는 셀리백스 플랫폼 기술을 이용해서 면역 치료 백신을 개발 중에 있다. 셀리드. 그리고 신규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종목이고, 어, 시총은 이천팔백억. 제가 지금 얘기하는 종목이 대부분 이천, 삼천억 이하 종목을 얘기합니다. <clears throat> 발행 주식수는 구백오십만 주. 셀리드. 그 다음에, 음, 대주주 지분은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되고, 아미코젠이 대주주고요. 아미코젠. 아미코젠이 대주주고, 주가 자체도 바닥권에 있다. 응? 제가 지금 종목들이 대부분 다 바닥권에 있는 것만 얘기하는 거예요. 십일용이지, 십일용이. 요가 이제 아미코젠이고, 아미코젠, 아미코젠. 응? 지금 뭐 좋고 나쁘고가 없어. 지금 바이오는 그냥 아무거나 사면 수익 나는 거야. 그냥. 어, 요렇게. 칠용이, 칠용이 빼고 삼용이는, 어, 셀리드까지. 얘는 쌍둥이야, 쌍둥이. 쌍둥이. 그래서 열, 열, 열한 종목을 얘기한 거예요. 열한 종목을. 먼저 일곱 종목을 언급을 했고, 그 다음에 여기 먼저 일곱 종목을 언급을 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열한 종목. 아셨죠? 그래서 여러분들, 어, 돈 많이 버시기 바라겠고요. 돈 진짜 많이 버시기 바라겠고, 어, 유료 가입을 원하시는 분들 계시면은 지금 제가 바로 사야 되는 거야. 지금 오늘도 샀고 내일도 사는데, 제가 어 진짜로 있잖아요. 현재 상태에서 현재 상태에서 이천이십 년도 일 분기, 이 분기 그리고 삼 분기 실적이 발표되는 십일월 십사일, 그러니까 현재 상태에서 저한테 가장 실적 전망이 확실하게 선명하게 좋은 종목이 무엇이냐, 안정적으로 수익 낼 수밖에 없는 종목이 무엇이냐 물으신다면, 음? 단기적으로 단기적으로 물으신다면은 저는 대박이 투라고 얘기하겠어요. 대박이 투. 종목 이름이 대박이 투야. 대박이 투. 대박이 투. 이름이 대박이 투예요. 제가 최근에 기업 탐방을 다녀왔고요. 아예 싹 쓸어갔어. 아예 싹 확인하고 왔어. 응? 싹 확인하고 왔다고. 얘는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종목이야, 이거는. 진짜로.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종목이고, 어, 제이의 오일솔루션 같은 종목이라 그랬어. 제이의 오일솔루션. 유튜브, 유튜브 보신 분들이 계속 나올 거야. 제이의 오일솔루션 같이 무조건 수익 나는 종목이야. 진짜로. 제가 무조건 수익 난다고 얘기하는 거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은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확신하는 게 뭐냐면은, 올해 영업이익이, 올해 영업이익이 백억이라고 예상을 한다 그러면은 내년에 영업이익은요, 이천이십 년도 영업이익은 육백억에서 팔백억 나온다고요. 진짜라니까 이거는. 올해 영업이익이 백억이다 그러면은 내년에 영업이익은 육백억에서 팔백억 나온다고. 그래서 주가가 무조건 올라가는 거야. 무조건. 이거 안 올라가면 나는 주식 안 해. 실적이 다섯 배, 여섯 배가 영업이익이 증가됐는데 주가가 안 올라가면은 나는 주식 안 한다니까. 안 그렇습니까? 내가 뭐하러 기업 탐방을 다녀. 거래량 붙고 테마주나 왔다 갔다 하고 있지. 아시겠죠? 이거를 동참하시기 바랍니다. 진짜로 내일하고 모레까지 그냥 사야 돼. 그냥 오늘도 그냥 샀어. 내일도 무조건 사야 돼. 그냥 눈 감고 사야 돼. 오늘 일단 십오 퍼센트까지 샀거든요. 내가 일억이면은 이천만 원까지만 살 거예요. 한 달에 유료연비 팔십팔만 원. 한 달만 가입하셔요. 한 달만. 이거 하셔가지고 두 종목만 사라 그래. 딱 두 종목만 사라 그래. 진짜로 딱 두 종목만 사면 돼. 다른 거 아무것도 안 사시고 딱 두 종목만 사세요. 그리고 제 말 믿고서 한 달만 제가 리딩하는 데서 하셔봐. 무조건 수익 납니다. 두 종목 갖고서. 자, 공이삼사구공 사육육칠, 공이삼사구공 사육육칠, 대박이 일, 대박이 이 이렇게 가는 거야. 대박이 일하고 대박이 이만 사는 거야.
내가 무슨 뭐 칠용이도 잡고 다 잡는 사람이 내가 여러분들한테 뭐 장사쳐서 회원 땡기려고 하는 거겠어요? 안 그래요? 그런 애들은 바이오 같은 종목들이라든지 투기적인 종목들은 비중을 많이 못 실어요. 근데 얘는 안전빵이거든. 안전빵. 응? 안전빵이라고. 공이 삼사구공 사육육칠 전화하셔서 신용카드 결제하시면 되겠고, 일오팔팔 공육사팔 여기도 전화하셔가지고 어, 결제하시면 됩니다. 한 달만 하시면 돼. 신용카드 무이자 삼 개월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혹시 엠비엔골드의 전문가를 하고 계시는데 어, 지금 어설프게 또 휴대폰 종목들이 또 올랐다고 수익 났다고 그쪽으로 처질렀다가는 또 죽어요. 분명히 얘기했어. 어, 파이브지 때도 그랬고, 어, 비메모리 반도체도 그랬고 아주 박살 납니다. 분명히 경고했어요. 또 바이오 종목도 올라갔다고 또 올라간 종목도 따라가면 또 죽어요. 제가 지금도 오늘도 칠용이 또는 삼용이까지 포함했을 때 바닥권에 있는 종목을 얘기하지 막 올라가는 종목을 얘기하지 않아요. 어, 판이 바뀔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현명한 판단하시기 바라겠고요. 오늘도 요거 유튜브 올려드릴 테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유료 가입을 혹시라도 하시게 되면은 아침 여덟 시 사십 분부터, 어, 아침 여덟 시 사십 분부터 세 시 삼십 분까지, 세 시 삼십 분까지 장중에 생방송 진행을 할 거고요. 휴대폰으로 종목 매수 문자 서비스, 매수 매도 문자 서비스 진행할 거고, 기업 탐방했던 종목 위주로 해서 집중 투자할 겁니다. 딱 두 종목만 사셔도 돼. 딱 두 종목만. 아셨죠?